우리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으며 나는 전시 대통령이다. 트럼프가 지난 기자회견에서 현재의 전 세계적 위기 상황에 대해 언급한 말인데요. 그 해결책으로 한국이 빠질 수 없는 상황이고 미국의 에프디에이가 한국의 테스트 키트 제조 기업들에게 신속한 처리를 부탁하고 있는 이유에 대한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현 사태를 전쟁에 준하는 비상 상황으로 규정하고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에 대한 지원을 위해 만들어진 국방물자 생산법을 발동하여 세계 이 차 대전 수준의 위기라는 언급까지 하면서 현재의 심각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미국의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 전쟁의 달성 목표는 바로 한국의 상황처럼 되는 것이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워싱턴 이그제미너는 미국 정부가 총 마흔세 가지의 대응책을 발표하면서 가능한 가장 높은 회복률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라며 구체적으로는 한국의 구십구 점 삼 퍼센트의 회복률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나온 근거는 제롬 아담스 보건국장이 사회적 거리두기와 청결 유지와 같은 시민들의 자발적 캠페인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구십구 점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회복한 한국의 데이터를 근거로 회복세에 대한 가능성을 이야기했던 것인데요. 텔레그래프 헤럴드는 트럼프는 한국에서 위기 대응에 대한 레슨을 받아야 한다라는 헤드라인으로 현재 큰 확산이 일어난 대규모 민주주의 국가 중에서 미국과 가장 가까운 동맹국인 한국의 성공은 백악관의 잘못된 부분에 밝은 빛을 비춰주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전문가들이 테스트에 실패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테스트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으며 정작 필요한 곳에서는 테스트를 할 수 없는 현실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 사실은 오천만 명의 사람들 중 매일 약 만 오천 명이 드라이브스루 등과 같은 방법으로 테스트를 받고 있는 한국과 비교되며 한국의 하루 테스트 가능 수치는 미국이 지금까지 시험한 전체 수보다 많은 수치라는 것인데요. 왜 한국의 민주주의는 미국이 하지 못한 것을 할 수 있었을까라면서 정답은 더 나은 국가 리더십, 더 나은 계획과 더 나은 속도에 있다면서 스콧 스나이더 외교협회 한미정책실장의 말로 한국은 오 년 전 이런 경험이 있어 테스트 키트를 빨리 준비했다라는 말을 전하고 있으며 한국에는 이런 사태에 대비한 검사 키트의 신속한 승인을 허용하는 시스템이 이미 만들어져 있었음이 주요했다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해서 한국의 테스트 키트와 관련한 부분으로는 이미 지난 십삼 일자로 미국의 씨엔엔이 한국 회사들이 삼 주 만에 테스트 키트를 만든 방법이라는 특집 기사를 보도한 바 있는데요. 기사는 한국에서 첫 사례가 나오기 전부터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던 분자생명공학 기업 씨젠의 최고 경영자이자 창업자인 천종윤 씨가 아무도 우리에게 부탁하는 사람이 없더라도 우리는 분자진단 회사이므로 미리 준비해야 한다라고 했던 말을 전하고 있으며 한국이 관련 연구에서 인공지능과 슈퍼컴퓨터를 활용하는 등 이 분야에서 얼마나 앞서 있는 국가인지에 대해 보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미국이 가장 절실한 부분은 바로 대규모 테스트인데 이 부분에 있어 로이터 통신은 한국이 사람들을 테스트하기 위한 경쟁에서 미국을 물리친 방법이라는 특별 보고서를 발행하였는데요. 보고서는 한국 정부가 미국과 다르게 신속한 테스트 키트 사용 허가 승인을 낸 것이 주요했으며 현재 한국의 방법은 전 세계의 헤드라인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과 같은 날 첫 사례가 발견된 미국은 이런 테스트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했고 미국 관리들은 미국 내에서 얼마나 많은 사례가 나왔는지 또한 사례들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조차 완전히 파악하지 못한 상황이며 이런 사태로 인해 미국 네브라스카 대학 의료센터 제임스 로러 박사가 미국 병원협회를 위해 마련한 전망에 따르면 현재 미국은 칠천여 건 이상의 감염자가 확인됐지만 몇 달 안에 무려 구천육백만 명의 사례가 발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이런 차이에 대해 전문가들과 미국의 주 관리들은 한 목소리로 양국의 공중보건 시스템에서 많은 대조적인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데 간소화된 한국의 관료주의와 대담함 그리고 긴박감을 가진 대응에 비해 미국은 혼잡스럽고 지나치게 신중하며 절차에만 의존하는 것이 큰 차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행정부는 지금까지 정부의 규칙과 협약에 발이 묶여 있었다고 보건 전문가들이 언급하고 있으며 한국처럼 민간 부분을 조기에 제도화하여 테스트 키트를 개발하는 대신 미국 보건당국자들은 씨디씨에만 의존한 준비를 하였는데 그중 일부는 결함도 있었으며 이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검사 절차를 고수하면서 최악의 사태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비난에 휩싸인 트럼프는 이제야 민간 기업들과 협력하여 테스트 키트 생산을 늘리고 병원과 매장 내 주차장에서 한국의 드라이브스루를 폭넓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이번 주에 서른다섯 개 이상의 대학, 병원, 연구소가 자체 시험을 실시하기 시작했지만 충분한 시험이 되기까지는 몇 주가 걸릴지도 모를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기사는 미국인들은 자신들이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의료 서비스를 받고 있다는 것에 익숙하기에 누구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 쉽게 테스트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미국은 그것을 위한 준비가 되지 않았으며 이번 대응에 대한 점수는 낙제임을 인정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한국이 달성한 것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아직 몇 주가 더 걸릴 것이라는 기사는 아마도 우리는 한국의 테스트 키트를 구입하는 것을 검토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한 의사 출신 하원 의원인 라울 루이즈의 의견을 전하면서 기사 역시 그 의견에 동조하며 한국에서 승인된 테스트 키트 제조 기업들인 코젠 바이오텍과 솔젠트가 미국 시장을 주시하고 있는 점을 이야기했는데요. 코젠 측은 에프디에이가 우리에게 신청서를 신속하게 처리해달라고 요청했다라고 말했다면서 사실 미국도 한국 기업들이 테스트 키트를 조속히 미국에 보내주길 바라는 의향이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의회에서 한국 테스트 키트를 신뢰할 수 없다는 잘못된 정보에 근거한 발표가 나왔었는데 단기간에 이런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상황이 올 정도로 이제 한국의 신속한 대처 능력과 테스트 키트 기업들은 인정을 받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현 사태가 진정되고 위기가 극복되는 것이 우선이지만 다른 나라와 차별된 방법으로 전 세계적인 위기 대응에 큰 힘이 되고 있는 관련 분야에서도 한국의 입지가 굳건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